안녕하세요. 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강입니다. 생각념, 역사역, 이력역, 인간세, 무덤릉, 지체할지 늦을지, 진나라 진, 항목항, 지을자, 생각념. 여기 뵀어요. 자, 이렇게. 역사역. 뒤집었어요? 이렇게. 꺾었어요. 역사역자요. 자, 가운데 이걸 먼저 하시고, 이걸 하시고, 나중에 이렇게 해봅니다. 인간 세자는 가로획을 먼저 합니다. 이렇게 가로획을 먼저 하시고, 균형 잡기 위해서 가운데 획을 하시고, 오른쪽 획을 하시고, 그 다음에 왼쪽 획을 마저 이렇게 해보는 구름자입니다. 무덤릉, 구름릉, 그렇죠? 두 개를 하시고 내리고 마감을 하시고요. 자, 뒤집었습니다. 자, 꺾었어요. 이렇게 중복한 다음에 파세로 뽑으세요. 늦을 지자입니다. 오른쪽을 먼저 하죠. 붓이 이렇게 똑바로 서야 돼요. 붓이 숙여지면 오른쪽으로 기울거나 하면 안 됩니다. 자, 책받침은 맨 나중에 쓰는 겁니다. 진나라 진, 진시황의 진나라 진자예요. 바짝바짝 이렇게 쓰세요. 자, 내리고 바짝바짝 붙여서 써야 됩니다. 뒤집었어요. 해봉.
뒤집었죠? 이렇게 항목항요. 여기 뱉다. 여기 뵀어요. 해부를 꼭 하세요. 여기부터 꼭 하시고요. 해부. 지을 작자요. 밑에서 갑니다. 해부, 해부, 해부. 내려서. 이 지을 작자도 해서의 모양과는 좀 차이가 있죠. 생각념, 이력력. 이거를 먼저 하고 이걸 두 번째 하고 이걸 세 번째 한다 그랬어요. 인간세자는 이걸 일 번, 이걸 이 번으로 쓰시고 삼 번을 쓰시고 마지막으로 사 번. 지체할 지자는 이쪽 부분을 먼저 쓰시고 책받침은 항상 맨 나중이라고 그랬어요. 지을 작자는 방향이 여기서 이렇게 갔어요. 생각념, 이력력, 인간세, 무덤릉. 무덤릉자도 이쪽을 먼저 하고 이쪽을 나중에 합니다. 내리는 액을. 지체할지, 진나라진, 항목항, 지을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